코를 완전히 가려서 착용하시고 대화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설악동을 출발하여 목적지인 관음성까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. 케이블카를 이용해 주신 승객 여러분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케이블카는 설악동을 출발하여 목적지인 관음성까지 약 1200m이며 최대 초속 8m까지 운행 가능합니다. 이곳 설악산은 봉우리마다 바위가 줄지어 있고 그 빛깔이 눈처럼 하얗다고 하여 설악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뒤로 북쪽을 향해 보이는 바위는 해발 873m, 둘레가 4km가 넘는 거대한 바위로 울산바위라고 부르며 설악동을 출발하여 약 2시간이면 바위 정상까지 오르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직접 걸어 올라가시면 볼 수 있지만 케이블카 내에서는 흔들바위가 보이지 않습니다. 케이블카가 지나가겠습니다. 내려가는 케이블카는 보시기에 대단히 빠른 것 같으나 두 대의 케이블카는 똑같은 속도로 운행이 되며 이곳에서 항상 교차되고 있습니다. 종착지인 관음성은 해발 700m이며 고려조 몽고족의 침입을 피하기 위해 권씨와 김씨 두 장군이 이곳에서 성을 쌓았다 하여 관음성이라고 부르며 그 당시 유물인 석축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왼쪽 정면에 우뚝 솟은 바위는 마치 대나무 숲처럼 생겼다고. 안녕히 다녀오십시오. 잠시 안내 말씀으로 탑승.
베트남 원하는 줄 알았어.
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오줌 지리는 거 아니야?
어쩔 수 없어, 케이블카.
케이블카를 이용해주신 승객 여러분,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설악산은 주봉인 대청봉을 중심으로 남쪽으로 양양 오색리 방향을 남설악, 인제 백담사 방향인 서쪽을 내설악, 그리고 여러분이 와 계신 이곳을 외설악이라고 합니다. 외설악에는 깔끔한 모습의 소공원과 역사 깊은 신흥사는 물론 북쪽으로는 저항령에 이어 울산바위의 웅장함과 멀리 속초시내와 동해바다의 푸르름을 마음껏 감상할 수 있고, 봄에는 진달래, 여름엔 신록, 가을엔 단풍, 겨울엔 설경으로 연중 어느 때나 설악산의 장엄함과 신비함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. 산양을 비롯한 100여 종의 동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. 저희 케이블카는 설악산을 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가시.
다리 건너면 되겠네. 다리 건너면. 저런 거 최고지. 절 자체는 저 앞에 있는 저 연립이 훨씬 더 절보다 더 오래된.
응? 그럴 수가 없어.
누가 봐도
이런.